안녕하세요, 서태왕입니다. 저는 지금 히로시마 공항에 왔습니다. 날씨 때문에 지금 일정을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히로시마도 비가 오고 오노미치도 흐리거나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일정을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오노미치를 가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10시 반 버스를 타야 되는데 시간이 좀 남아서 여기 이렇게 좀 히로시마 공항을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愛するための対象ならいくらでもどうぞ、ただずっとそばにいたいねえ。
네, 이렇게 미하라역에 왔습니다. 예, 저쪽엔 공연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딱 그 작은 도시의 역 같은 느낌이 드네요. 원래는 11시 28분 차거든요, 오노미치 가는 기차가. 근데 아까 보니까 지연이라고 나오더라고요, 구글에. 어쨌든 지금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11시 23분이고요. 느낌상은 지연입니다. 오고 있는 건가? 알아서 맞춰서 왔나 봐요. 오우씨, 큰일 날 뻔했다. 놓칠 뻔했네. 탔다. 저는 이렇게 오노미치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더운데요. 그래도 비가 안 와서 다행이긴 한데 많이 덥네요. 일단은 좀 돌아다녀 보면서 영상과 사진을 좀 담아 보겠습니다. 뭐지? 토요일인데? 토요일인데 사람도 별로 없고, 한국 사람 별로 안 보입니다. 일단은 뭐부터 좀 먹어야 될 것 같은데. Hello, 네, one person. Yeah. 이렇게 오노미치 라면이 나왔습니다.
엄청 진하네.
君を泣かすから、だから一緒にはいれないな。君を泣かすから早く忘れてほしいんだ。人間だからね、たまには違うものも食べたいね。君を泣かすから、
오노미치 오면 꼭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오노미치 라면이었는데, 오노미치 라면을 조금 전에 먹고 나왔습니다. 네. 다들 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던데 생각보다 별로 안 짜던데요? 뭐 다른 집은 짤라나?
愛の存在証 明なんて君が教えてくれないか。
골목골목이 아기자기하게 상당히 예쁜 것 같네요. 여기도
何十回の夜を少しだって得られぬような愛してる。
살짝 해도 뜨고 날씨가 좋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날이 조금씩 흐려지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좀 빨리 <laughs> 센코지 로프웨이를 타고 올라갔다가 내려야 될 것 같아요. 바람도 부는 게 약간 심상치가 않은데. 이 길이 진짜 예쁘네요. 이 길이 진짜 예뻐.
君を泣かすからきっと一生は無理だよね。君を泣かすから胸がとても痛くなんだ。人間だからね、たまには分かり合えなくなって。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君を泣かすからまた君を泣かすから。でも自信がないないないんだよね。変わりたくないないないんだよね。君以外会いたくないんだよね。なんて勝手だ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大体曖昧だったよね。愛の存在証明なんて君がそこにいるのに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근데 오늘 대박인 게 한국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은데? 나만 한국 사람이야? 자, 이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일로 걸어 올라가는 것 같죠? 근데 진짜로 오늘 여기 오노미치에 한국 사람은 저 한 명인 것 같아요. 한 명도 못 봤어. 다 어디 갔지? 아, 이렇게 뺑글뺑글 올라가는 거구나. 오호, 다 올라왔습니다, 거의.
高架橋を抜けたら雲の隙間に青が覗いた。最近どうも 暑いか ら
와, 좋긴 하네요. 여기 이렇게 쭉 보니까
ただ風が吹くのを待ってた。
멋있다.
木 陰に座る。
다행히 오늘 비가 안 내려갖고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何か方につく。見上げれば頭上に咲いて散る。
이제 전망대 구경을 다 하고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응?
자, Okay, sorry. 아, that's okay. 네, bye bye. 이거 보시면 네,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운행을 멈췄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내려가는 티켓을 환불받았어요. 200엔 환불받아서 <laughs> 걸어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결국에는 짤없이 내려가게 됐네. 아, 네. 아, 오늘 카메라랑 이런 거 너무 많이 챙겨온 것 같아요. 가방이 너무 무거워서 그냥 편하게. 아까 그리고 케이블카 내려갈 때 보니까 타는 사람이 별로 없어갖고 조금 더 경치도 보면서 내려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예, 그냥 걸어가 내려가야 된다네요. 걸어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아, 또 이런 경우가 다 있네. 얘는 또 왜 이렇게 안 껴지는 거야. 이게 매우 안 좋네. 비가 오는 거랑 안 오는 거 그거보다 오히려 바람이 많이 불면 케이블카 운행을 안 하는 것 같아요. 네. 이왕 이렇게 된 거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저는 이제 전망대에서 내려왔고요. 아, 힘드네요. 네. 내려오면서 근데 사진 찍을 포인트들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진을 찍으면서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네, 바로 역으로 이동해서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와, 여기 너무 예쁘네요. 이쪽으로 쭉 걸어가 봐야겠네. 비가 좀 많이 와서 앞에만 살짝 나가봐야겠네요. 안 되겠다. 이쪽으로 쭉 걸어가 보려고 그랬는데 비가 많이 와서 아케이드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비 예보에 따라서 이제 비가 오네요. 얼른 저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시 <laughs> 호텔로 가겠습니다. 호텔에 가서 짐을 좀 풀고 정비를 제대로 좀 하고 나와야 되겠어요. 아, 좀 힘들긴 하네요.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오니까 <laughs> 힘드네. 이제 신칸센을 타고 히로시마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지금 5시니까 <laughs> 13시간 깨어있네요. 아무튼 오노미치를 갔다가 이제 히로시마로 넘어와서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저는 오늘 이자카야 예약한 데가 있어갖고요. 네, 거기 예약한 데를 가보려고 합니다. 잠시 쉬고 이따 다시 인사드릴게요. 안녕. 저는 지금 호텔에서 쉬고 이제 저녁을 먹으러 나왔습니다. 이자카야를 예약을 했는데 블로그나 이런 데서 평이 좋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그러니까 옛날에 승무원 할 때 혼자 돌아다닌 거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혼자 돌아다니는데, 글쎄요, 혼자만의 여행이 매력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저는 <laughs> 그렇게 재밌질 않아요. <laughs> 네, 솔직하게 그렇게 재밌질 않습니다. 좀 전에도 와이프와 처남이 삼겹살을 먹고 있는 모습을 봤는데, 그 모습 더 부러워요, 더 부러워. 네. 매우 부럽습니다. 당장이라도 사실 한국 가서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아주 간절하게 듭니다. 네, 어찌됐든 혼자 여행을 한번 해보기로 했으니 오늘 하루 마지막까지 잘 좀 재밌게 즐겨보려고 합니다. 진짜 화려하네요. 조명이 엄청 화려하게 돼 있습니다. 오, 죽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이자카야 앞에 왔습니다. 네. 네, 오늘은 이자카야를 갔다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이제 내일 또 본격적으로 또 한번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또 어디 갈지는 또 다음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이제 이자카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안녕.